예, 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준송입니다. 오늘은 환율 얘기하겠습니다. 환율이 요즘 뭐 많이 움직여가지고 움직임도 중요하지만 요즘 보니까 유럽 쪽 통화 그런 얘기도 있고 뭐 달러 인덱스 얘기도 있지만 진짜 한국하고 일본하고 중국의 지금 환율 상황이 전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말씀 드리고 싶냐면 내가 환율을 내 진짜 마음대로 할 수 있다면 과연 일본은 지금 원하는 게 뭔지, 그러니까 일본 정부겠죠. 일본 시장이겠죠. 일본에 있는 사람들은 엔화 환율이 어떻게 됐으면 좋겠는지, 이렇게 어떻게 생각하는지, 중국은 어떻게 됐으면 좋겠는지, 한국은 어떻게 됐으면 좋겠는지 이 얘기를 하고 싶거든요. 결론만 먼저 말씀드리면 일본은 그냥 유지됐으면 좋아할 것 같아요. 지금 이 레벨에서 많이 빠지지도 않고 많이 오르지도 않고, 다만 급격하게 오르는 건 싫어요. 그리고 더 오르는 건 싫고 같거나 약간 내려가서 안정되고 이런 거를 바라는 것 같고, 중국은 환율이 올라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외환화가 약세가 돼야 될 것 같고, 한국은 원화가 강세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제 생각에는 한국 정부는 달러가 내리기를 바라고, 그러니까 원화가 강세가 되기를 바라고, 중국 정부는 어쨌거나 위안화가 약세가 돼야 될 것 같고, 일본은 유지를 했으면 좋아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세 나라의 지금 입장이 너무너무 다르다, 그런 얘기 좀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은, 그러면 사실 우리의 관심은 사실 원화 환율이잖아요. 다른 뭐 위안화나 뭐 엔화도 중요하지만, 그래서 원화 환율이 엔화를 따라갈 것인지 아니면 위안화를 따라갈 것인지 아니면 독자적으로 갈 건지 그 얘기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유튜브 자극적으로 좀 써가지고 제목은 한중일 환율 삼국지 이렇게 붙였는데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그래서 일본부터 보겠습니다. 일본의 상황은 이겁니다. 유로엔이 15년 내에 최고입니다. 뭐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요즘 달러 인덱스 별로 안 움직이고 달러 인덱스 쪽에서는 유로는 더 강해졌거든요. 이 그래프 한번 보시면은요. 2008년이 어딥니까? 여기가 2008년이거든요. 그때 대비해서 지금 160에 와 있습니다. 이게 유로 엔입니다. 그러니까 레벨이 굉장히 높은 레벨이고요. 이게 더 올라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옌이 상대적으로 달러에 대해서만 약세인 것이 아니라 유로에 대해서는 상당히 크리티컬한 레벨에 와 있다. 요런 레벨, 요런 레벨이 지금 거의 앞에 있고, 이거는 지금 몇 년 전입니까? 거의 25년 전 얘기거든요. 이것도 2008년이니까 15년 전 얘기고. 그래서 지금 일본의 상황이 옌이 상당히 약세다. 유로 옌은 15년 내에 최고고 달러나 유로 대비 모두 약세다. 왜 이러냐면 얼마 전에 YCC 철폐하겠다고 그랬잖아요. 이자율 인상하겠다고 0.5에서 1%까지 가겠다고. 근데 결국 못했잖아요.
0.6만 가도 뭐 못하니까. 그러니까 일본 정부만 못하는 게 아니라 일본도 못하고 있는 거죠. 그 이유를 보면 일본이 경기 불씨가 겨우 살아났는데 그 불씨를 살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성장 원동력이 부족한 상태거든요. 인구도 그렇고 노동시간도 그렇고 일본이 오랫동안 갖고 있던 문제에서 약간 벗어나고 있는데 조금 좋아진다고 여기서 뒤집어가지고 대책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뭐 엊그저께 나온 얘기잖아요. 중국이 디플레이션 된다잖아요. 이게 뭐 결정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만 얘기하면 일본의 현재 상황은 엔 약세 위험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한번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일본, 중국, 한국을 보려면 일본과 중국에 대해서 좀 봐야 되는데 일본 주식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강세입니다. 중국에 비해서. 그리고 최근에 해외 주식 자본 유입이 중국에 비해서 일본이 더 앞서고 있는데 이거는 2017년 이후에 처음 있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금년의 상반기에 해외 주식 유입, 우리를 보는 맨날 외국인 우리나라 자금 들어오고 나오고 하는 거 있잖아요. 일본도 그런 거 보거든요. 그러니까 일본에서 볼 때 2017년이면 언제예요? 6년 내 처음이다. 그동안 6년 동안은 중국에 더 일본에 비해서 많이 들어갔는데 일본에 많이 들어갔다. 그리고 특히 7월 달에는 이런 뉴스도 있었는데요. 7월 달에 그 long only 펀드들 있잖아요. 완전히 가치 투자 뭐 하는 그런 데들. 그런 데가 홍콩을 팔고 일본을 샀다고 하거든요. 7월 달에는 주식 많이 오를 때거든요. 그럴 때도 일본에 집중하고 있다. 그리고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면요. 지금 일본이 중국을 이렇게 아웃퍼폼을 하고 있는데 이게 21년부터 지금 3년째 이렇게 돼 있고 그 전에 이렇게 돼 있었고 몇 년 동안에 이렇게 돼 있고, 그러니까 지금 일본이 확실히 잘 나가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많이 보는 PE ratio가 지금 요 파란색이 일본이고요. 흰색이 차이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일본이 더 비싸졌죠? 아, 이게 비싸졌으니까 이제 중국으로 가겠네? 뭐 그럴 필요는 꼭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중국 거는 솔직히 이 PE 자체도 믿기가 좀 어렵고, 그리고 일본의 PE 자체가 15면 아직도 낮거든요. 미국에 비하면. 그러니까 뭐 valuation이 좀 less attractive, 조금 일본 주식이 조금 예전에 비해서 중국에 비해서 조금 별거 아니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들지만 저는 좀 더 갈 것 같고, 어쨌든 뭐 많이 올랐으니까 이런 현상이 뭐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두 가지 정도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저는 생각이 되는 게 한번 냉정하게 한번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고 싶어요. 도대체 일본이 엔화가 약세가 되면 그게 무슨 뜻일까요? 제가 좀 생각을 해보니까 일본 엔화가 약세가 되면 수입 물가가 상승하겠죠? 그리고 인플레이션을 유발하겠죠? 그럼 일본한테 좋은 거죠. 일본 입장에서는 지금 수입 물가 상승해서 인플레이션을 어느 정도 유발하고 싶으니까. 그 다음에 수출 경쟁력이 제고되겠죠? 그러니까 좋은 거죠. 그런데 지금 벌써 150까지 뭐 다 가면은 145, 150 가면은 요 두 가지 효과가 계속적으로 있을까요? 이게 약간 의문인 거죠. 그래서 145, 150 갈 때는 뭐 BOJ나 이런 데서도 우려를 계속 얘기하고 하는 걸로 볼 때는 일본에서도 이 정도보다 더 올라가면은 이런 긍정적인 효과가 과연 있는 거야? 또 일본이 안전한 국가야? 이런 거에 의심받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얘기가 좀 있는 것 같고, 구체적으로 보면은 이 yen carry trade입니다. yen carry trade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엔화 부채를 만드는 거잖아요. 그게 일본에 있는 사람들이든 해외에 있는 사람들이든 주로 이 일본에 있는 개인이나 아니면 일본에 있는 주체를 생각해 보면 yen carry trade를 계속적으로 일어나면 어떤 경우에 일어나냐면 부채를 늘리는 거니까 yen이 계속 약세가 돼야죠. yen을 빌려가지고 뭔가 다른 걸 하는 거니까 yen이 계속 약세가 돼야 되는데 계속적으로 이렇게 yen 약세가 되면 yen carry trade가 계속적으로 늘어나겠죠. 그러면 계속적인 국내 자금이 해외 유출이 되는 건데 이게 어느 정도 일본이 바라던 바지만 이제는 과연 이렇게 될 것이, 이게 과연 좋은 것인가 하는 거에 의문이 생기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다고 보면 뭐 제가 확실히는 모르겠지만 제가 BOJ에 있다고 생각해 보면 제가 BOJ 총재고 제가 일본 수상이고 일본 시장에 있는 사람이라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보면 이럴 것 같아요. 선택지는 일본은 이자율 정책, 재정정책 선택지가 매우 제한돼 있어요. 재정정책은 이미 뭐 충분히 쓰고 있는 거고 이자율 정책도 뭐 거의 완화적인 정책을 무제한으로 쓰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더 이상 할 게 없는 거예요. 결국은 그러니까 저한테 남은 거는 환율 정책밖에 없어요. 그런데 조금 전에도 말씀드린 대로 yen 약세라는 게 이제 그렇게 꼭 좋은 것만은 아니거든요. 그렇다고 yen 강세가 좋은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쉽게 다시 정리해보면 yen 약세는 인플레이션에 좋고 경기 유지에 좋아요. 그렇지만 yen 강세가 돼야 글로벌 자금 유치가 계속되고 또 yen이 강세가 돼야 요즘 일본의 결정적인 기술력 향상, 반도체 뭐 투자하고 해외애들이 좀 해주잖아요. 그런 기술력의 강세를 가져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본은 지금 약세 요인과 강세 요인이 너무나도 잘 맞아 있기 때문에 내가 BOJ 총재라면 가만히 있으면 좋겠어요. 145에서 바라건대 140에서 140에서 145 정도에서 제발 좀 움직이지 좀 마. 차분하게 갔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시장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yen 약세에 지금 압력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BOJ가 다시 yen을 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선택지는 이거밖에 없다. 계속 yen이 위로 올라간다면, yen이 약세가 돼서 달러가 올라간다면 BOJ가 팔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빨리 넘어가서 중국을 볼까요? 중국은 간단하게 얘기하면 저 중국에 대해서 굉장히 비관적으로 보고 있는데요. 중국은 경기 둔화가 문제잖아요. 그냥 단순하게 얘기하면 소비가 위축되고 저축률이 올라가고 청년 특히 실업률이 엉망진창이 돼가 있고, 그리고 최근에 디플레이션이 일어나고 있고 부동산 위기가 있고 하니까 중국도 아주 강한 위안화 약세의 압력이 있습니다. 일본하고 상당히 비슷해요. 그런데 일본하고 좀 달리 이걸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원인이 뭔지. 원인이 뭔지 보면은 단기적인 원인과 장기적인 원인이 있는데, 이거는 뭐 중국 뭐 관련된 분들이 strategy 하시는 분들이 많이 설명하겠지만, 저는 그냥 시장에서 보면 그냥 단순 무식하게 생각해보면 이거예요. 단기적으로는 코로나 늑장 대응한 게 좋지 않았어요. 그게 좋지 않아가지고 사람들 심리도 많이 건드려놨고 늑장 대응해가지고 한꺼번에 확 열었는데 그 별로 효과 못 본 거죠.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미국의 공급망 압박이 있었잖아요. 이게 효과를 보고 있는 거예요. 미국 애들이 진짜 중국은 때려잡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뭐 중국은 난 괜찮아 하고 있지만 절대로 괜찮지 않은 거죠. 그런데 저는 이 장기적인 원인도 좀 보고 싶어요. 중국이 한 5, 6년 전에 뭔가 좀 잘 되는 것 같으니까 부동산 억제책을 쓴 적이 있어요. 시진핑이 나와가지고 부동산은 우리 나라하고 비슷한 얘기 한 거죠. 아파트는 사는 곳이지 투기를 하는 곳이 아니다. 이런 얘기 한 게 한 5, 6년 전 돼요. 그러면서 비슷하게 공동부유 정책, 다 같이 잘 살자 그러면서 빅테크를 압박을 했죠. 니네들만 돈 벌면 안 돼. 그래서 1, 2년 전에는 미국이 상장하는 것까지 막 막았잖아요. 그리고 장기적으로 볼 때 진짜 미안한 얘기지만 중국은 제가 볼 때 정부가 엄청 무능하거든요. 그리고 기득권 계속 보호하려는 공산주의, 사회주의적인 게 있고, 또 아직도 호구제도라는 거 있더라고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이거 여러분들 아시죠? 후카인가? 후커우 이런 거 아직도 있어요. 나 저 깜짝 놀랐어요. 도시 규모가 500만 명이 넘어가면은 글로 이사 못 가요, 아직도. 이런 거 아직도 하고 있어요. 나 진짜 2019년에서 변하지 않았으니까 아직도 이런 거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참 갈 길이 먼 거예요. 갈 길이 멀었기 때문에 일본의 20년, 30년 디플레이션이 있었잖아요. 잃어버린 30년, 20년. 저는 진짜 미안한 얘기인데 중국이 그런 일이 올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런 장기적인 건 모르겠고, 그럼 중국의 선택지를 한번 볼까요? 환율에 관련돼서. 자, 소비 주도 성장 안 되죠. 폐쇄적인 내수 저축률, 공동부유에 역행하는 일인데 이런 거 못 할 겁니다. 아까 얘기한 대로 호구제도 개선해가지고 지방에 시골에 살던 사람들 도시에 살게 해주면 부동산 가격이 좋아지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데, 그러면 공산주의 정책, 그 다음에 그 지지층 에 흔들리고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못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결국 중국의 선택지는 재정정책밖에 없거든요. 근데 재정정책의 능력에 저는 의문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 부채 비율이 공식적으로도 80% 이상인데 못 믿겠어요, 솔직히. 이것도 2배 이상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문제는 이런 재정정책을 많이 써도 성장만 하면은 문제가 없는 거예요. 성장만 8%, 7% 해버리면 그러면 문제가 안 되는데 성장률이 이제 5%대에 가 있기 때문에 어려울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중국의 선택지가 별로 없다. 일본도 선택지가 없듯이 중국도 선택지가 없는 거예요. 그럼 환율을 보면 중국 위안화가 약세가 결정적으로 도움이 되죠. 이런 상황이면 재정정책도 못 쓰는 와중이면. 그런데 이제까지 제가 보는 중국은 맨날 이래요. 위기가 오면 오히려 위안화를 강세를 만들어요. 왜 그럴까요? 모르겠어요. 그런데 아마 체제가 흔들릴까 봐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진핑이나 이런 공산주의 체제 자체가 무너질까 봐. 그래서 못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어떻게 됐냐면 그게 어느 정도는 유지하지만 한꺼번에 뻥 터져가지고 조금 전체적인 게 이렇게 식으로 하는 거예요. 위기가 오잖아요. 그러면 위안화를 강세를 시켜요. 유지를 시켜. 그리고 다른 게 어떻게 해결되잖아요. 자기가 해결을 했던 뭐 국제 정세가 좋아졌던 해결이 되고 나면 그때 가서 은근히 올려요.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번에는 어떨 것 같냐 이거죠. 또 이렇게 할 가능성도 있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정책적으로 이번에 에이씨 몰라, 위안화 한번 올려버릴 거야, 이렇게 할 가능성도 있고, 또 강세 유지를 한다 하더라도 요번에는 시장의 힘에 의해서 약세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중국은 위안화가 약세가 확실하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중국의 선택지도 약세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중국의 시진핑은 아닌데 중국의 시장에 있는 사람이라고 보면 아까 일본은 유지시키고 싶잖아요. 근데 중국은 올리고 싶을 것 같아요. 약세를 시킬 것 같아요. 그래서 중국과 일본이 많이 다르다. 그리고 일본은 단기적으로 볼 때 오르는 게 싫으니까 강한 셀링 압력이 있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제 원화는 헷갈리는 거죠. 그래서 한중일을 정리해보면 일단 제가 정부 얘기를 많이 하는 게 환율은 정부의 의지와 능력이 영향을 줍니다. 정부가 의지가 있느냐, 그 다음에 정부가 능력이 있느냐가 관건이거든요. 환율은 어느 정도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래서 삼국이 바라는 방향은 지금 삼국지는 일본은 옌을 현상 유지하려고 하고 중국은 위안화를 약세시키려고 마음속으로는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요. 최소한 시장은 그렇게 생각하고. 그런데 한국은 원화 강세가 좋은 거죠. 한국은 뭐니 뭐니 해도 지금 원화가 강세가 돼야 됩니다. 달러가 내려와야 돼요. 다시 한국 원화 환율 현재 상황을 보면 우리도 상당한 약세 압력을 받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일본 옌이 약세 압력이 있고, 또 잘못 썼네요. 옌이 아니고 위안화가 약세 압력이 있고, 그 다음에 중국 수출의 회복이 지연되고 있잖아요. 그리고 꾸준하게 여러분들 잊어버리고 계시겠지만 꾸준하게 우리 역외 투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기업도 개인도. 여러분들도 미국 주식시장 많이 들어가시잖아요. 꾸준하게 역외 투자가 증가되고 있기 때문에 원화가 상당한 약세 압력이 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그럼 한국의 선택지는 뭡니까? 제가 한국은행 총재라면 일본부터 다시 얘기해 볼까요? 다시. 일본은 다른 정책 수단이 없기 때문에 강력한 효과적으로 환율 개입을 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150엔, 147엔 이 레벨이면 예전에 150에서 했고 147에 했어요. 저는 147부터는 뭐 하여간 말로 떠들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일본 BOJ 개입은 제가 예전에 직장 다닐 때 좀 아는데 진짜 무식하게 합니다. 금액적으로 진짜 살벌하게 하고요. 할 때 꼭 미국 연준하고 상의해서 해요. 그래서 공조라고 하거든요. 일본 BOJ가 파는데 연준이 팔아줘요. 진짜 둘이 엄청 친한 거죠. BOJ가 환율 개입하기 전에 연준하고 상의를 하고 나 팔아도 돼? 나 팔고 싶어. 이런저런 이유로. 우리는 팔아야 되는데 너는 뭐 최소한 괜찮지? 아니면 이건 미국에도 좋은 거지? 왜 그러냐면 BOJ가 달러를 많이 팔면 달러가 늘어나는 효과가 나거든요, 시장에. 그러니까 너 괜찮아야 꼭 상의를 하고 합의가 되면 어느 날 BOJ가 팔고 1시간이나 뭐 10분이나 하루 있다가 연준이 팝니다. 무시무시한 거죠. 그러니까 저번에 얼마 빠졌어요? 한번 하면 10엔씩 빠져요. 그러니까 우리 트레이딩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겁나죠. 이게 잘 오르고 있는데 갑자기 그냥 10엔 확 빠져버리면 장기적으로 내가 알게 뭐예요. 하루에 5% 터져버리면 뭐 10% 털 수 있는데. 그래서 BOJ는 진짜 무식하다. 그런데 BOJ는 지금 다른 정책 수단이 없다. 그리고 레벨이 지금 그 레벨에 와 있다. 그래서 지금 사람들 별로 얘기 안 하지만 저는 개입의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거 지금 찍고 나가는 데까지 시간이 있으니까 그 사이에 또 할지도 모르겠고 잘 모르겠어요. 하여간 BOJ의 개입 가능성이 있어요. 한국은 어떠냐? 한국은 사실 요즘 뭐 미국 눈치, 일본 눈치, 중국 눈치 보느라고 정신이 없잖아요. 미국 주식 움직이는 게 한국이 다 움직이고 미국 금리에 따라서 한국 금리 뭐 올리고 내리고 금리는 거의 미국 따라 하잖아요. 환율은 지금 미국 따라 하기보다는 중국은 또 별로고 일본 따라 하잖아요. 그러면 금리는 미국 따라하고 환율은 일본 따라하고 또는 뭐 중국 따라하고 이렇게 정신이 없는데 한국은행도 사실은 환율에 관련돼서는 능력과 의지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외환보유고가 얼마예요? 그리고 사실 우리 너무 나쁘게 얘기하지만 한국은 중국이나 일본에 비해서 그래도 강점이 많이 있어요. 저희가 기술력도 상당히 있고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기업들도 크고 한국은행은 능력도 있고 저번에 의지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한국은행도 셀링 개입이 있을 것 같다. 일본이 개입해서 원엔이 떨어지면 일본 개입하는 눈치를 보고 있다가 한국도 할 것이다. 일본 달러엔이 떨어져 갖고 원달러가 떨어지면 가만히 있을 건데 달러 엔이 만일에 시장 개입을 했는데 원화는 안 떨어지면 따라서 할 거예요. 그런 생각이 들고, 다만 이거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제가 기억나는 거 두 번이에요. 틀릴 수 있는데 제가 노트에 놓은 건데 4월 13일 날 1326원 됐을 때 개입 나왔어요. 그런데 그때 달러 인덱스는 101.50이었어요. 지금 103.20 레벨이잖아요. 그때 원엔이 1000이었어요. 그때는 원화만 빼놓고 다 강세만 되는데 원화만 왕따 당했어요. 이러니까 못 참고 1326원에 나왔었어요. 지금 1326원보다 높은데 왜 안 나오느냐? 달러 인덱스가 이거보다 높고 원엔이 지금 920 레벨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뭐 시체말로 짱 보고 있는 거죠. 한국은행은 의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원화만 약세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눈치를 보고 있고, 그래갖고 어떻게 됐냐면 1326원에 있던 거를 개입을 해가지고 1290원까지 팍 내려놨는데 시장에서 다시 달러가 올랐어요. 그래서 5월 15일 정도에 가서 다시 개입을 했는데요. 1340원에 당시에 102.50이었고 985였습니다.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1440원에 지금 딱 가 있어도 원엔이 920밖에 안 되니까 못 나오고 있는데 글쎄요, 모르겠습니다. BOJ도 150대면 저는 무조건 나온다고 생각하고요. 한국은행도 이런 상황은 있지만 1350대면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한국은행은 BOJ보다는 그래도 무식하게는 안 나오지만 능력이 있거든요. 저번에 4월 달에 1326원에서 한번 나와서 1290원 막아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1340원을 두 번 갔어요. 첫 번째 갔을 때 개입하지 않아도 시장에서 자동으로 내려왔어요. 왜 그러냐면 역외에 있는 애들이 야, 한국은행 나올 줄 몰라 이렇게 자발적으로 한번 밑으로 뺐어요. 그랬다 다시 올랐을 때 두 번째에서 개입했거든요. 그렇다면 요번에 어떨 것 같으십니까? 1340원에서는 지금 안 나오고 있는데 1350원에는 BOJ하고 관계없이 일단은 한번 나올 것이다. 그런데 BOJ가 나오거나 해외에서 달러가 빠져주면 한번 세게 밀릴 것이다. 이런 생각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경기는 무조건 지금 상황에서는 원화가 강세인 것이 여러 가지 면에서 좋아 보여요. 원화가 강세가 돼야지 금리를 인하할 수 있어요. 사실은 미국 금리가 안 내려가는 상황에서 한국의 금리를 내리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런데 금리는 진짜 내리고 싶거든요. 금리를 내리려면 환율이 안정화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한국은행 총재라면 환율을 먼저 안정시키고 금리를 내릴 것 같아요. 그렇다면 어떻게 한국은행이 운영하는지 한번 보는 것이 관전 포인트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결론만 좀 내볼게요. 한중일이 지금 처한 사정은 다 다르다. 일본은 환율이 안정됐으면 좋겠고, 중국은 내심 올랐으면 좋겠고, 한국은 강하게 내렸으면 좋겠다. 이런 상황이 있는 것 같고, 지금 전체적인 시장의 압력은 세 통화 다 약세의 압력은 있으나 여기에서의 변수는 강력한 BOJ의 개입이 예상이 되고, 계속 이런 방향으로 가면 거기에 따라서 한국은행도 어느 정도 움직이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결국은 제가 한 말이 없는 거예요. 중국 위안화야 잘 모르겠고 어차피 자기네 마음대로 하니까 뭐 달러 엔이나 달러 원에 관련돼서 제가 드린 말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를 것 같아요, 내릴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하는 말이 뭐 약해 보이기는 하는데 오르면 팔 것 같아요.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저 같으면 여기서 한번 조금 팔아볼 것 같아요.
이렇게 나올 것 같으니까. 물론 오른 다음에 팔면 조금 더 싸게 팔았을 수는 있지만 어쨌든 뭐 한번 팔아보면 어떨까. 결국 BOJ와 BOK의 기대 갖고 하는 작전이긴 한데, 그래서 달러 엔, 달러 원이 굉장히 높아 보이기는 하고 또 약세의 위협은 심각하게 있지만 BOJ, BOK가 가만히 놔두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